수건을 하나 목에다 대고 여기 대고 이거는 쓰레기가 나오잖아. 여기 하면서 이렇게 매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오자마자 시작하기 전에 요거는 매달아 놓으세요. 이렇게. 요게 좋아. 요게 잘라야 되니까. 가위까지 찾고 하려면 힘들잖아요. 떨어지지 않게 잘 해주시고 하고 하나는 이렇게 덮어줘. 응, 세 개 이렇게 해놓고 다섯 개 필요해요. 수건은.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이제 모델을 머리를 있죠? 위에서 밑으로 빗는 거야. 밑에서 위로 top으로 끌어올리는 거야. 이렇게. 오 센티미터 이상 길이니까 요만큼 길잖아요. 이렇게 길, 빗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시원하게 먼저 빗어요. 빗고 나서 머리를 꼬리빗으로 블로킹을 사 등분 하는 거예요. 작업하기 편하게 이렇게 이걸로 블로킹. 이렇게, 이렇게 순서대로 돌아가요. 일 번, 이 번. 여자들 머리 좀 기르니까 잘 돼요. 짧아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응? 사 등분 해놓고, 해놓고 나서 이거를 솜을 접는데 미리 접어도 되고 지금 해도 돼요. 이렇게 수분을 한번 뿌려요. 살짝. 그 다음에 여기 뭉툭한 데도 쫙 이렇게 붙이면 돼요. 이렇게 네 개. 여기 나무살이 안 보이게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네 개. 물을 뿌려서 하세요. 뿌려서 네 개를 살짝만 뿌려요. 살짝만. 여기다 이렇게 붙여요. 이게 풀리지 않게 야무지게 하셔야 돼요. 한 거는 이렇게 세워놔요. 지금 새 거는 세워놔요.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하셔도 떨어지지 않게 세워놓고 흔들어가지고 여기다 삼분의 일씩 조금씩만 이렇게 네 군데 다 들어가. 두피 스케일링 하는 거예요. 두피 스케일링 할 때 여기다 놓고 이걸 두르고 놓고 꼬리빗으로 이렇게 빗어. 놓고 요거 뒤 뾰족한 대로 이렇게 해도 돼요. 찍어가지고 기역자로 쭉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일단 시원하게 하고 일 센티미터씩 떠서 이런 거 찍어갈 때 떨어뜨리지 마요. 이렇게 유연하게 막 해주셔야 잘하는 것처럼. 놓고 뜬 건 뒤집어 놔요. 여기다. 이거 빼고 다시 뜬 거 써도 돼요. 여기 쫙쫙 크게 하고 일 센티미터 떠서 떨어지지 않게 요 뾰족한 데로 이렇게 타도 되고 꼬리빗으로 타도 되고 상관없어요. 이걸로 이렇게 타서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불편해요. 이렇게 하고 여기로 갈 수 있으면 이렇게 가고 안 되면 요 뒤로 돌아서 가세요. 근데 요때 주의해야 할 게 뭐냐면 어떤 분들 이쪽에 아직 안 끝나서 이쪽에 하는 분 여기 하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을 기다리지 말고 여기 걸쳐서라도 계속 진행해야 돼. 응? 그 사람을 끝날 때 기다리지 마. 시간 없어요. 그러다 이상. 요 앞으로는 다니는 거 아니에요. 하고 이걸로 한 번 더 빗어. 빗고 나서 몸이 이쪽으로 와야 돼요. 몸이 일로 와서 이렇게 손님을 목 잡고 한 손은 이마 잡아요. 이렇게 하고 눕히세요. 다 누울 때까지 손 떼지 말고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아주고 수건을 이렇게 잡아요. 잡아서 콧구멍만 나오고 이렇게 하고 이 손은 가슴에 하나 덮어놔. 내놓고 샴푸 들어가요. 미리 온도, 온도 체크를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 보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그날 모델한테 좀 불편해도 참으라고, 뜨거운 물 나오고 찬물 나오고 해도 가만히, 가만히 있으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봐봐요. 일로 와서 이렇게 뜨거우면 이렇게 조절하면서 이렇게 얼굴로 안 가게 이렇게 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해서 샴푸를 초벌 샴푸 조금만 해서, 모발이 길잖아요. 그럼 밑에 먼저 거품을 이렇게 다 하고 이렇게 두피로 여기 들어서 목도 여기 거품 있나 체크 들어가요. 이렇게 한 다음에 거품을 이렇게 내고 이렇게 쓸어줘요.
들어서 이렇게 감독이면 이렇게 튕겨. 교차, 지그재그, 굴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뒤로 거품을 머리를 다 결을 잡아. 잡아서 거품을 모발이 이렇게 길잖아요. 쭉 빼. 빼놓고 쓸어서 손을 닦아요. 닦고 온도 체크하고 이런 데 이렇게 거품 딱 닦는 거예요. 손으로 닦는 거예요. 들어서 목을 얘로 받쳐, 얘로. 얘로 받치고 이렇게 무는 거예요. 물을 받아 이렇게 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뭐 힘 안 줘도 돼요. 목에. 다시 본샴푸. 가운데로 몰아놓고 다시 지압. 또 거품 또 닦고. 이건 그냥 손님 받듯이 하는 거예요. 이런데 캡라인 먼저 거품을 싹 닦아놔요. 항상 온도 조절은 하셔야 돼요. 이렇게 뒤에 묻은 거 손으로 받아서 이렇게 닦아요. 들어서 이 끝에 헹구는 거 봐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목도 닦아. 닦고 다시 이렇게 물 받아서 귀도 닦고 이마도 닦고 이렇게 다 깨끗이 닦아요. 여기 거품 하나도 없어야 돼요. 이제 샴푸 끝나고 린스 들어가잖아요. 거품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트리트먼트 들어가요. 모발 끝에만 바르면 이분의 일 밑으로만. 탁탁 기르니까 이렇게 해서 탁탁 쳐주고 지압. 캡라인 먼저 쭉쭉 그냥 이렇게 해서 들어서 목도 쭉쭉 마사지 하듯이 꾹꾹 지압. 여기는 일, 이, 삼 점 중에 이 점, 이 점. 여기 있어, 저기. 이것도 못하면 일 점 받아. 딱 하고 항상 쓸 때마다 온도 체크.
내 나한테 물려 이게 꺼질 수도 있어요. 그럼 얼른 피세요. 다시 하고 물 틀어놓고 이렇게 귀 닦아요. 귀. 귀 닦고 이마 닦고 한 번 더 싹 해서 싹 들어서 헹구고 목도 닦고 짠 다음에 여기 물이 있잖아요. 꼭 짜요. 짜고 얼굴 수건 갖다 여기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닦아. 이마 닦고 이렇게 들어서 목 닦고 목 이렇게 안마하면 닦고 여기 있는 거 싹 이렇게 닦고 그리고 이 수건으로 여기 두기 물 싹 닦아요. 싹 닦아서 이렇게 접어놓고 요 수건 있죠? 요 수건이나 요 배에 있는 거 갖다 싸는 거예요. 수건 싸는 점수도 있어요. 이렇게 놓고 빡 당겨. 당기는데 얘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풀려요. 귀, 귀 거의 싸요. 싸서 딱 느슨하면 다시 딱 놓고 들어서 머리를 다 요 안으로 넣어. 기르니까 넣어. 모델이 너무 길어도 안 좋아 머리. 이렇게 잡아서 넣고 여기가 풀리니까 이렇게 눌러요. 누르고 껴. 여기 풀리니까 이렇게 잡고 껴. 그리고 손 떼지 말고 요거 이렇게 눌러놓고 이때 옆으로 오는 거예요. 이제 여기 잡고 이렇게 일어날게요. 손님. 이렇게 일어나면 이거 넣고 안마. 이거 풀리지 않게 이렇게 하고 안마하고 이렇게 안마 해주고 요 수건 갖다 여기 물 하나도 없이 깨끗이 닦아야 돼요. 닦고 요거 갖다 여기다 여기 있는 거 다 해서 이렇게 뒤집어 놔요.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놓고 나서 이런 거 버리는 거예요. 나중에 재활용 하더라도 일단은 버려요. 그러고 와서 꼭꼭 이거 싼 거 점수 있어요. 싼 것까지 체크해요. 여기 정리한 것도 체크해요. 감독들이. 푸른 다음에 항상 집어 던지지 말고 이렇게 잘 정리해 놓고 통기 밑에 쓰는 거예요. 이걸로 이렇게 빗어. 빗어서 오면 이러고 있으면 이제 끝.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뭐 다음 과제 준비하러 가세요 하면 해서 가지고 내 자리로 가서 다음 과제로 해요. 커트 안 했으면 커트 준비해야죠. 응? 만약에 커트하고 드라이 했으면 가서 그 다음 샴푸 그 다음 다음 과제 안 한 거 준비하면 돼.
모델은 젖은 머리 채로 있어야 돼.
나가서 이제 말리고 가. 따로 있어.